근데 이게 여러분들 스킬 매크로가 나왔는데 이러면 저는 왜 고소를 당한 걸까요? 자, 일단은 보자. 이번에 뭐 업데이트 좀 많이 생겼더만 형들. 일단 창고 생겼고, 그 다음에 매크로? <laughs> 아니 매크로 좀 어이없네. 아, 이거구나. 스킬 매크로가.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아씨. 아, 어이없네. 아, 갑자기 막 마음이 안 좋은데 지금. 어. 싱숭생숭 싱숭생숭하구만. 싱숭생숭해. 자, 이번에 패치된 거 조금만 확인해 볼게요. 일단 호법이 완전 갓 호법 됐다던데. 호법이 이제 날라다닌답니다. 메뚜기가 됐대요. 메뚜기가. 이 호법이 날라다니는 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어, 적 처치 시 재시전 시간 초기화, 이거를 켜야 돼요. 그리고 이게 캐릭터가 약하면 안 돼, 형들. 그래서 조금 이런 몹이 좀 많은 곳 있지 않습니까? 요런 곳에 가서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요렇게 한방 컷이 안 난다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와리가리 와리가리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된다. 야, 나쁘지. 와, 아이고 호법 엄청 좋은데요? 응. <laughs> 아, 이게 뭐야? 와, <laughs> 야, 난리 난다 이거. 이제 호법도 패작을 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아이, 너무 신기한데? 호검성이라고 불러달라고. 어, 엄청 편해졌네. 근데 이럼으로 인해서 늘무가 조금 더 그 딥, 어, 버프를 받겠는데? 왜냐면 결국에는 늘무만 가능한 부분이 이게 이십이 미터잖아요. 그래서 늘무여야지 조금 더 그 편의성이 좀 좋아질 것 같아, 느낌상. 예. 그 다음에 어, 스킬 매크로가 생겼다. 음. 어떤 매크로가 생겼느냐? 일단은 좌우 딸깍딸깍을 안 해도 됩니다. 스킬 매크로 들어간 다음에 매크로 추가. 자, 요런 식으로 오십, 오십으로 두고, 어, 뭔가 안 나가는데? 누르고 있어야 돼. 근데 이렇게 되면은 스킬을 쓰기가 조금 불편하긴 하겠네요. 그냥 오른쪽을 쓰면 평타가 나가면서 스킬이 자동으로 나간다.
와, 확실히 편해졌다 형들. 어, 확실히 편해졌어요. 체감이 확 됩니다. 이야, 이러면은 게임 할맛 나죠, 나죠? 음, 나지, 나지. 아, 근데 이게 타겟이 조금 바뀌는 건 좀 불편하긴 하네. 예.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엄청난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스킬 매크로가 나왔는데 이러면 저는 왜 고소를 당한 걸까요? <laughs> 아, 아, 뭔가, 아, 옛 추억이 생각나네. 아, 아, 좀 뭔가, 아, 마음이 안 좋네. 좋지 않네요. 좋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박수 칠 건 박수 치고 갔습니다. 좋다, 잘 만들었다. 이거는 편의성 좋다. 드립 정도는 괜찮잖아. 어, 아, 편의성 너무 좋아. 어, 이거 행복해, 행복해. 음, 행복습니다. 근데 스킬이 전체적으로 다 나가는 건 아니고 그냥 좌우만 되는 것 같아요. 좌우만 형들. 네. 어, 스킬 넣어준 버전 나온대요. 와, 이러면은 대박인데? 아, 이러면 너무 편하지 형들. 어. 자동 디연 되는 거 아니야? 좋네요. 이거는 잘 만들었네요. 어, 인정 인정. 저요. 어, 일단 좀 잠깐 써봤는데 편한데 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써봐야 될 듯? 아, 근데 이게 편한 것도 있긴 한데 이거를 다시 좌우로 바꿔야 되네. 막상 해보니까 좀 불편한데? 어, 이거야, 이거 개불편하다. 와, 이거 한꺼번에 같이 못 쓰네. 예를 들어 내가 이제 마우스를 오른쪽에다가 두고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쓰는 스킬을 이제 보통 쓰잖아요. 오른쪽에다 두고 이렇게 하잖아. 어? 요게 편하단 말이야. 근데 요거를 스킬 키를 여기다 설정을 해. 자, 설정, 퀵슬롯, 그 다음 일반 간 다음에 매크로 키죠. 스킬 매크로. 이 키를 마우스 우좌, 우좌에다 못 써요. 우좌. 이거를 쓰는 순간 결국에는 우리가 싸움을 할 때 쓸 수가 없어요. 요게 좀 불편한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평타도 안 나가고. 아니에요. 스킬 좌우 한 개씩만 올리는 게 아니라 키 설정 자체가 무조건 좌클릭으로 했을 때만 되게끔 해놓은 것 같아요. 자, 봐봐. 자, 우클릭에다가 오른쪽 버튼으로 했을 때거든 이게. 이렇게 해서 움직여 볼게요.
지금 속사가 안 나가고 있거든요. 그쵸? 속사 안 나가죠? 근데 이게 좌클릭으로 뒀을 때는 돼요. 스킬 매크로. 봐봐 형들. 지금 왼쪽 키로만 설정했을 때는 먹히거든. 근데 우리가 임의로 변경을 하면은 저 스킬이 안 돼요. 안 나가요. 속사가 안 돼요. 이게 되나요 형들? 그러니까 궁수들이나 아니면 기본적으로 스킬을 쓸 때 보통 왼쪽이 평타가 맞아. 왼쪽이 평타가 맞아. 왼쪽이 평타가 맞은데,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우측에다가 평타를 두고, 요즘에 어떻게 쓰냐면 우측에다가 평타를 두고 그 다음에 좌측에다가 스킬을 쓴단 말이에요. 제 세팅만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좀 뭔가 좀 싸움 좀 한다, 좀 게임 좀 친다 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그런 식으로 쓰거든. 근데 그게 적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조금 생각보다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우측에 속사 한 개만 넣었어요. 우측에 속사 한 개만 넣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혹시 제가 실수한 걸 수도 있으니까. 자, 스킬 매크로를 우측 키로 바꿔볼게요. 다시 우측으로 바꾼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앞으로 가볼게요. 자, 일단 여기 정상 작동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스킬이 좌측에다가 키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제발 됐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거에다가 좌측으로 클릭. 이 상태에서 제발 되라이. 아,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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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님들 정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저처럼 쓰실 분들은 요렇게 바꾸시면 돼요. 어떻게 쓰시냐면, 자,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스킬 퀵슬롯 빠른 사용입니다. 전투 키 설정 오신 다음에 스킬 퀵슬롯 빠른 사용을 이 번을 왼쪽 걸로 바꾸세요. 왼쪽. 네, 왼쪽 거. 그 다음 어, 일반에 가신 다음에 일반에 가신 다음에 스킬 매크로가 있어요. 네, 요거는 우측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퀵슬롯 여기 거 이 번을 키슬, 키 설정 퀵슬롯 이 번을 왼쪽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어, 키 설정 일반에서 스킬 매크로를 오른쪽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 속사도 나가면서 속사도 나가면서 우클릭만 누르고 있으면 평타도 같이 나갑니다, 여러분들. 예. 근데 이제 다른 매크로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스킬 매크로 같은 경우에는 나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요거는 차후에 넣어준다니까 그냥 단순히 그냥 평타 드래그 하실 분들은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싸움할 때 있지, 싸움. 싸움할 때도 그냥 요 정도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음, 요렇게 하다가 진짜 적이 나타났다. 그러면 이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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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되는 거지. 요거는 굉장히 좀 편한 패치 같아요. 근데 요거가 이제 스킬로 같이 나간다. 그럼 그런 사람들은 이제 살짝 이제 싸제 프로그램을 쓰고 있다. 요 정도로 판단하면 될 듯. 오케이, 확인 완료. 그럼 사실상 이거가 좀 악용될 수도 있겠다, 형들. 왜냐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키 세팅 매크로 이거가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매크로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마우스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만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어? 이렇게 그러면서 이 버튼만 눌러주는 거지. 요렇게 활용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조금 어, 한번 검수 한번 해봐야 될 듯.